국민소득 2만 달러, 세계 9번째 무역 1조 달러 완성. 우리나라의 경제 성적표입니다. 그런데 선진국에 진입한 한국의 대표적 후진국형 질환이 유행하고 있습니다. 바로 결핵과 수두, 옴, 머릿니 등입니다. 공중보건 상태나 의료 상황이 좋지 않은 나라에서 흔히 발생하는 질환인데요. 오늘은 최근 증가하고 있는 후진국병의 실태와 원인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YTN 사이언스 윤영애 기자 나와 있습니다. 자, 윤 기자.
네.
결핵이라면 거의 사라졌다고 생각했던 질병인데 우리나라가 그 OECD 국가 중에서 안타깝게도 결핵 환자가 제일 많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2011년 기준으로 우리나라의 결핵 환자 유병률은 10만 명당 43명입니다. OECD 평균인 16.5명에 비해 9배나 높습니다. 매년 2,000명 정도가 결핵으로 사망하고 있는 겁니다.
네, 안타깝습니다. 정말 그 남의 일이라고만 생각하고 넘길 수는 없을 것 같은데요. 과거의 결핵, 정말 그 무서운 질병이었죠. 영화나 드라마에서도 많이 다뤄진 것으로 기억을 하는데요. 어떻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원래 결핵은 19세기 산업화와 관련이 있습니다. 과중한 노동, 불결한 주거, 위생환경 때문이었는데요. 여기에 도시화, 집단화가 이루어지면서 결핵균이 전파되며 급격히 환자 수가 증가했습니다. 중세의 페스트가 전신을 검푸르게 변화시키면서 사망에 이르게 한다고 해서 흑사병이라 불렸던 데 빗대 19세기 결핵은 백색 페스트라고도 불렸습니다.
네, 백색 페스트. 우리나라에서도 정말 7, 80년 전까지만 해도 정말 심각한 상황이었죠.
네, 일제시대의 통계를 보면 조선인의 폐결핵 환자 수는 1915년 전체 인구의 6.7%, 1925년 12%, 1930년 25%, 그리고 1934년에는 28%로 점차 증가했습니다. 그 시대부터 결핵 환자가 많았던 거죠. 하지만 항생제가 개발되면서 결핵은 완치가 가능한 질병이 됐고 서서히 사라졌습니다. 그런데 이 결핵이 다시 독해져서 나타났고요. 옴이나 머릿니, 수두 등도 심상치가 않습니다. 사라졌던 걸로 알려진 후진국병의 역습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어린이집에 다니는 동생을 둔 대학생. 최근 머리가 갑자기 참을 수 없이 가려워졌습니다.
하는데요. 피를 빨아먹고
참빗을 사서 머리를 빗어보니 하얀색 벌레 수십 마리가 나왔습니다. 바로 머릿니입니다.
머리가 있는 경우는 가장 흔한 증상이 가려움이기 때문에 긁어서 이제 상처도 날 수가 있고 습진처럼 진물이 나는 경우도 있고 심한 경우에는 이제 탈모 증상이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런 조직 검사는
인간에만 기생하는 체외 기생충인 머릿니. 암컷이 석회라고 불리는 알을 머리카락에 낳으면 알이 부화해 머리에서 기생하며 모기처럼 혈액을 빨아먹고 삽니다. 이때 나오는 분비물이 가려움증을 유발합니다.
보릿고개를 넘던 60, 70년대에 유행했지만 이후 사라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런데 요즘 들어 유치원생부터 초등학생까지 연령대에서 심심치 않게 발견되고 있습니다. 한국건강관리협회가 조사한 결과 지난 2011년에는 전국 초등학생의 약 5%, 2012년에는 약 2%에서 머릿니가 발견됐습니다. 사라진 줄 알았는데 다시 등장한 질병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최근 충북 진천군 노인 요양시설에서 발견된 전염성 강한 피부병인 옴. 감염 환자는 다리에 붉은 반점이 생기면서 밤새 가려움증에 시달립니다.
엄청 가려워요. <laughs> 보통 가려워요. 이거 병 났고 그래서 아주 울었어요. 울어. 하도 가려워서 잠을 못 자니까.
피부에 터널을 뚫어 알을 낳는 옴 진드기. 기온이 20도 이상일 때 움직임이 가장 활발해 여름철에 환자가 많고 체온이 올라가는 밤에 주로 활동하는 탓에 밤이면 가려움이 더 심해집니다. 피부 접촉은 물론 같이 이불만 덮어도 옮을 정도로 전염성도 강합니다. 최근에는 고령층 사이에서 급증하고 있습니다.
옴 환자 수가 한 10만 명당 한 107명 정도인데요. 이게 60, 70대까지는 크게 증가하지 않다가 80세 이상인 경우에는 한 4배 정도로 갑자기 급증을 합니다. 80세 이상 분들이 아무래도 장기요양 시설에 많이 이렇게 거주하고 계시고 이런 현상이 나타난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의 2011년 통계를 살펴보면 옴 진료 환자 수는 인구 10만 명당 100명 안팎으로 나타났지만 80세 이상의 경우 447명으로 급격히 증가했습니다. 전체 평균인 107명의 4배가 넘는 수치입니다.
옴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접촉에 의해서 전염이 되기 때문에 군대나 이런 요양병원 같이 집단적인 생활을 하는 데서 환자가 한 명이 발생이 되면은 전염이 전체적으로 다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됩니다.
머릿니와 옴. 경제 성장 과정에서 사라졌던 기생충들이 되살아난 데 이어 국민의 생명을 위협했던 바이러스성 전염병도 다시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이 많이 걸린다는 결핵은 상태가 더 심각합니다. 세계보건기구가 작성한 보고서를 보면 지난 2011년 기준 우리나라 결핵 환자 수는 10만 명당 149명으로 OECD 국가 중 가장 많았습니다. 공동 2위인 에스토니아, 폴란드, 포르투갈의 환자 수인 29명의 5배가 넘고 OECD 평균의 9배에 달합니다.
특히 더 이상 항생제 치료가 듣지 않는 다제내성 결핵 환자 수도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2011년 전 세계 다제내성 결핵 신고 환자는 17만 명. 이 중 한국이 1,800명으로 OECD 33개 회원국 가운데 가장 많았고 2위인 터키의 3배가 넘었습니다.
중장년층 이상에서 결핵 감염자가 많고 환자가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고령층만 전파시키는 것이 아니라 젊은 세대에게도 이제 감염이 될 수가 있겠고요.
결핵약은 6개월 이상 꾸준히 먹어야 하지만 나아진다 싶으면 끊는 게 문제입니다. 만성 염증을 나타내는 균이라 단기간에 좋아진다고 끊으면 균이 죽지 않은 상태로 잠복해 있습니다. 이후 다시 발병하게 되는데 이때는 약의 내성을 지니게 돼 더 강한 약을 써야 합니다. 장티푸스나 콜레라처럼 입을 통해 바이러스가 옮아서 걸리는 A형 간염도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한국의 A형 간염 환자는 2001년 105명, 2005년 800명, 2007년 2,300명, 2009년 15,000명으로 최근 10년 사이 143배나 증가했습니다. 갑작스런 고열과 근육통에 시달리다 정밀 검사 결과 A형 간염 진단을 받은 환자. 보통 40 이하가 정상인 간 수치가 무려 10,000을 넘어 한때 생명까지 위태로웠습니다.
바로 의식 잃으면 간 이식 수술을 해야 된다고 가족들 모두 대기 상태에 있었어요. 4일 동안.
급성 질환으로 자연적으로 치유되기도 하지만 증상이 심해지면 급성 신부전, 간부전으로 진행돼 간 이식을 하지 않을 경우 사망할 수도 있습니다. 100일 동안 기침을 한다는 백일해. 퇴치된 줄 알았지만 지난해 280여 명이 다니는 전남 영암의 한 고등학교에서 발견됐습니다.
중간고사 기간에 조용히 시험을 보는데 기침 소리가 너무 많이 나서 저희가 이제 5월 10일경에 학생들에게 자기 감기기가 있는 사람 조사를 해봤더니 스스로 나는 머리가 좀 아픕니다 한 사람들이 이제 한 200여 명 나왔습니다.
백일해는 제2군 법정 감염병으로 호흡기를 통해 전파되며 기도 내 염증과 심한 기침을 유발합니다. 가족 내 2차 발병률이 80%에 달하는 전염력이 높은 질환이며 최근에 미국에서 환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2006년 넘어서면서부터 백일해 환자들이 특히 이제 20, 30대 성인 중심으로 발생을 하고 있고요. 특히 그 연령이 가임기 연령이기 때문에 그런 신생아들한테 전염을 시키면서 신생아 사망률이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신생아가 1년에 10여 명씩 사망하고 있어서 그런 부분들이 상당히 공중보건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불량한 위생 상태, 영양실조, 부족한 보건의식. 후진국에서 나타나는 현상이 겹쳐 등장한 대표적인 질환들. 한강의 기적을 이루며 눈부신 경제 성장을 이룬 지금, 후진국형 질병의 역습이 시작됐습니다.
네, 자료를 보니까 정말 우리가 21세기에 사는 게 맞나 뭐 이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게다가 이제 그 고령층에서 발병률이 높다고 하니까 더욱더 뭐 걱정이다라는 느낌이 들고요. 근데 윤 기자, 우리가 그 이전에 못 살던 시대에 만연했던 그런 질환이라서 막연히 이제 후진국병 이렇게 생각만 했는데 여기에도 이제 그 구분을 할 수가 있군요.
네, 보신 것처럼 크게 두 가지로 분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편의를 위해서 나누긴 했는데 지저분한 환경, 즉 위생 상태가 안 좋아서 발생한 질환, 예컨대 옴이나 머릿니, 결핵 같은 경우는 후진국병이라 할 수가 있겠고, 반면에 위생 상태가 좋다 보니 세균이나 바이러스에 자연 감염된 경험이 없어서 항체가 없기 때문에 발생한 질병은 선진국병이라 볼 수가 있겠습니다. 백일해가 대표적인 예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 미국에서도 이 선진국병인 백일해가 이제 많이 발병을 하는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반드시 선진국병, 후진국병 이렇게 나눌 수는 없겠지만 발생 원인에 있어서 약간의 차이가 있다고 볼 수 있다는 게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네, 그렇군요. 자, 그렇다면 이제 이러한 질환들이 최근에 들어서서 갑자기 증가하는 이유, 뭐라고 생각하세요?
네, 잠시 말씀드렸지만 위생 환경이 개선된 부분도 있고요. 또 집단 생활을 하면서 전염성이 있는 질병들이 발발하게 되는 등 복합적인 이유들이 있습니다. 원인과 예방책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뇌혈관 질환을 앓아 움직임이 불편한 노인들이 주로 이용하는 요양시설. 이불과 침대 시트 등 공용시설이 많아 전염병에 취약합니다. 특히 면역력이 낮기 때문에 한 사람이라도 감염되면 금세 모든 환자들에게 전염될 수도 있습니다. 옴이 바로 이런 환경에서 발생한 겁니다.
경제가 발전하고 또 평균 수명이 늘어나면서 뇌혈관 질환이 늘어나서 그 거동이 불편해지고 또 요양병원 같이 집단적으로 그런 생활하시는 분들이 늘어나서 옴이 좀 증가하지 않나 생각이 되고요.
옴은 발병 초기에 조치를 취하면 확산을 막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장기 요양시설은 환자 관리를 전문가가 아닌 요양보호사들이 하기 때문에 초기 대응이 미흡할 수밖에 없습니다.
공단에서는 이제 장기 요양시설 전수에 대해서 옴 실태 조사를 할 예정으로 있고요. 그 시설장들에게 시설 청결이나 이런 관리 방안에 대해서 교육할 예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국제화 시대 국경 간 장벽이 낮아지고 이동이 활발해진 것도 후진국형 질병이 다시 고개를 든 원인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이 위생이 청결하지 않은 나라를 방문했다 그 지역의 바이러스나 세균에 감염돼 귀국하면서 전파원이 되는 겁니다. 이주민들이 그 나라의 토착 질병을 옮겨오는 사례도 있습니다.
이주민들이 자기 국가에서 가지고 있던 병들을 좀 들어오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머린이라든지 옴이라든지.
결핵은 상황이 조금 다릅니다.
1950년대, 60년대, 70년대 걸치면서 사람들한테 감염이 됐죠. 그럼 그 당시에 감염된 세대들이 아직까지 대부분 생존해 있기 때문에 그 중에 일부가 이제 발병하면서
국내에 이미 결핵균이 잠복한 상태에서 다시 확산되는 겁니다.
결핵 환자를 조기에 발견해서 치료하는 것이 이제 가장 중요하고요. 감염자 중에서 발병할 위험성이 높은 사람들을 대상으로 예방화학치료 혹은 잠복결핵 감염치료 대상을 확대해서 발병을 예방하는 것이 이제 중요합니다.
결국 결핵이 다시 확산할 수 있는 기본 여건이 충분하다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결핵 환자 사망률이 OECD 국가 중에 가장 높은 것은 이례적인 일이 아니라는 설명입니다.
2위 국가인 에스토니아에 비해서 우리나라는 결핵 발생률은 4배, 유병률은 5배 높습니다. 그렇지만 사망률은 2배 이하인데 이것은 우리나라에서 결핵 치료가 잘 이루어지고 있다는 이야기가 될 수 있습니다.
위생 환경이 좋지 않아 발생하는 전형적인 후진국병과 달리 백일해와 A형 간염은 위생 환경이 너무 좋아져서 다시 고개를 든 질병입니다. 어릴 때 자연 감염이 안 돼 바이러스에 노출될 기회가 사라지다 보니 항체가 없게 되고 면역력이 약해져 발병한 겁니다.
백일해라든지 A형 간염들을 꼽는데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예전에는 후진국에서 많이 발생하는 질환이긴 했지만 최근에 이제 선진국이 되면 이제 위생이나 환경이 좋아지기 때문에 갈수록 이제 노출될 수 있는 기회가 줄어들면서 소아 연령대나 젊은 연령에서 이제 그거에 대한 항체를 가지고 있지 않은 사람들이 늘어나면서 발병하는 패턴으로 나타나거든요.
실제로 질병관리본부의 2012년 감염병 감시 연보에 따르면 지난해 A형 간염 환자 10명 중 7명은 20, 30대였습니다. 특히 A형 간염의 경우 생산 연령층인 20, 30대에서 주로 발생하기 때문에 국가적으로도 문제가 되는 만큼 의무 예방접종을 시킬 필요가 있다는 지적도 제기됐습니다.
A형 간염은 지금 1군 전염병에 묶여 있고요. 그러니까 1군 전염병은 수인성 전염 질환에 해당되는 기 때문에 묶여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예방접종을 통해서 이제 컨트롤이 가능한 질환이기 때문에 2군 감염병으로 이제 다시 좀 위치 조정을 하고 국가에서 예방접종을 관리하는 것을 이제 고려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질병관리본부는 이에 대해 예산 확보가 관건이라고 답변했습니다.
중요한 점은 1군이냐 2군이냐라는 것보다도 국가에서 얼마나 적극적으로 A형 간염에 대해서 예방접종 사업을 하고 비용 지원을 해서 접종률을 올리느냐, 이게 실제 사업화되기 위해서는 예산 확보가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후진국형 질환들은 전염력이 강한 만큼 진단이나 치료가 늦어지면 사태가 걷잡을 수 없이 커질 수 있습니다. 집단 생활을 하는 시설에 대한 철저한 관리 감독과 함께 국가 전염병 관리 시스템의 전반적인 점검이 필요해 보입니다.
네. 정말 그 옛날에 우리 어른들께서 교육을 할 때 이제 강하게 키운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셨는데요. 정말 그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병도 이제 걸려봐야 좀 더 이제 그 튼튼해지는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너무 깨끗한 환경에서 살다 보니 면역력이 약해져서 그런 겁니다.
<laughs> 네, 네. 예.
거기에 결핵이나 수두의 경우 예방 접종 시기가 구분지어져 있으므로 때를 놓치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네. 자, 이제 그 예방 못지않게 사후 관리도 이제 중요할 거라고 보이는데요. 특히 이제 결핵의 경우에는 약을 6개월 이상 이제 꾸준히 이제 복용하는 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 이 만성 염증의 성격이 있는 균이기 때문에 단기간에 좋아진다고 해서 끊으면 균이 죽지 않은 상태로 잠복하게 됩니다. 문제는 다시 나빠지게 되면 내성을 띠게 돼 다음에 더 약을 강하게 써야 한다는 점이 있습니다.
네.
그만큼 관리가 중요한데요. 내성 결핵 환자를 격리하는 제도가 있지만 여태까지 집행된 사례는 거의 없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제 앞서 봤던 그 이제 그 VCR 자료를 보면 위생 환경 변화 또 집단 생활 말고도 글로벌 시대가 된 것도 이제 그 질병 증가의 원인이라고 하니까 좀 의외다 이런 생각이 들면서 좀 흥미로운데요. 왜 그렇습니까?
네, 국경이 낮아지면서 상호 교류가 잦다 보니 이제 다른 환경에 있던 바이러스나 균이 유입될 수가 있게 되는 건데요. 또 해외여행이 증가하고 있는 것도 하나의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군요. 자, 선진국의 조건을 한마디로 정의하기는 어려울 겁니다. 하지만 확실한 것은 물리적인 환경 외에도 삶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노력하는 국가. 이러한 국가가 선진국이 아니겠습니까? 국민 건강 증진을 위해서 정부 차원의 관심과 투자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자, 윤영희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한 주간의 뉴스와 이슈가 있는 현장을 찾아가는 박상원의 와이앤아우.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